예, yeah, 오늘 제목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어떻게 는그어따르 양복 렉 아주 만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웃음> <웃음> 자, 그러면 아죠 오, 좀 느긋마에. 펴든다. 고맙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9시까지만 가면데요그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요한복음 1 4

이께서 도시에 더 질려 질 생명이 자로 말미암아 가는 가무식대로 옳다. 첫 번째 질문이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했어요 스스로 음. 스스로 음, 떠소다다 아, 음, 하루 인간이 행복. 하루 는영 앞인 스

하나님을 떠나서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야 행복합니다. 무슨 하나님 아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 있었어요. 그럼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인간 은 영혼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 만나서 없어요. 그게 지난 주까지 어, 나눴던 말씀이에요. <laughs> 그럼 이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그걸 알고 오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어, 하나님은. 하나님은 영이에요 g year. Have you been here? 에 o o k up a l i t t 눈에 장이스나인에보이 <목소리> <생생이 근데> <laughs> <laughs> 여기는 뭐없는가스이좀장 <laughs> 네. <laughs> 음. 자, 이 화장지. 이 사람, 이 화장지는 코프는 됐어요. <laughs> 맞죠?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 화장지를 이 화장지가 너무 멋있게 생겼어. 뭐뭐그다음 <laughs> 여기다 탁 <착> 올려놓고. 그그라는데요그 <laughs> <착색하는데. 복을> 주세요. <laughs> 어, 우리 남편 안 아프게 해주 <laughs> 어, 우리, 우리 아들 어, 좋은데 게 해주세요.

봐야 귀신이 싹 와야 되게 귀신. 뭐, 뭐지 아침에 한이에부터 무슨 제거를 하고, 신롭을 하고 있잖아, 면인, 그래서 자꾸 돈 달라고 하면 이 화장지가 힘이 있는 게 아니고 귀신이 와서 정말 나한테 돈이 생기게 만든다. 베클라, 베클라만으로, 썸, 썸로이, 귀로이로 하고, 뭐든지 다 나, 면한 번에 한 가, 아로이 나 예네, 나다, 이게 하다 그만 브리면 나, 그러면은 진짜 그게 우상입니다. 음, 하나님이 음, 아니에요. 음, 반면에 하나님은 음, 못 하는 것 없습니다. 한것아크 음, 모든 것을 할수 있어요. 크 네. 네. 그리고 모르는 것도 없어요. 아까 그메는왜 내가 어머님한테 낸다 돼. 는게 없습니다. 다 하는 이라 문제에 쩐 쫄아. 쩐타아 쫄아. 내가 항상 물어 오잖아요. 는 수. 우리 머리카락. 사 우리 머리카락 몇 개예요? 네마. 뭐 그거. 네마 사이. 하나는 은 안다고 성경이 적혀 있어요. 내 마음랑. 네 머리털까지 다 센다. 그랬죠. 마음든 땅 20. 여러분이 고민하는 거 하나님 알고 있어요. 아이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 하나님 다 알고 있어요. 아버이 나 하. 도말 못하는 그 문제 혼자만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더잘 알고 있어요. 아빠이는나 욕심이 없이도 또하나 님은 모든 곳에 있어요. 어디든지, 있어요. 어디든지 있어요. 여기도 계시고, 캄보디아에도 계시고. 서울에도 있고 프놈펜에도 있고. <laughs> 하나 님은 어디든지 계시고.

<laughs> 그래서 이 영혼이 육신에서 떠나간다? 그걸 먹어 죽는다 그래요 죽는다 그런데 <laughs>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laughs> 하나 사람이 구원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이 영혼이 육신 속에 있을 때 다른 말로 하면 살아 있을 때만 <laughs> គំនិតគិតទេនិយាយពីចិត្តណាស់សំខាន់ជាងតែបើកាណាបលឹងយើងនៅក្នុងរូបរាងកាយចឹងនិយាយនិយាយងាយស្រួលថាបើយើងនៅក្នុងនោះយើងមានឱកាសក្នុងការទៅដល់បានការសង្គ្រោះចឹងហ្នឹងបើកាណាបលឹងយើងនៅក្នុងរូបរាងកាយរបស់យើងយើងមានឱកាសក្នុងការទៅដល់បានការសង្គ្រោះបើកាណាបលឹងទៅហើយអាចស្កលមកការសង្គ្រោះជុកកូ나면바꿀수가없어요무슨슬라바이마트파도바니뭐어떤사람들은아 죽고 나면 그 자녀들이 헌금 많이 내고 열심히 하면 그 지옥에서 천국으로 갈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거짓말이. 에요 미는 그 이렇게 기하잖아이야아 누가 복음1 6장 나중에 읽어보세요 1 9절에서3 1절 보면 나장 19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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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9장 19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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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9제 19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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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이 행복하지 않은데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까? <laughs> <laughs> 어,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세상에 오셨어요. 나빠이 <laughs> 크그이판 요한복음 1장 14절이

아, uh, first. i r 사이 이분이 누구냐면? 네 예수 그리스도예. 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어, 어 이분은 완전한 사, 하나님이고 또 동시에.

믿고 여러분 마음 속에 예수님을 영접, 마음 속에 모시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슨하드도내 <laughs> 마음 속에 예수님을 모시면 나를 붙잡고 있던 사탄은 바로 도망가는 거예요. 슨도방프수리나이나

그걸 보고. د 죄សា그វាន이ក៏វិជុំមកតើហ្អាយតើមនុស្សនឹងដាច់សញ្ញាចេញពីព្រះ g 그래서 이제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이렇게 딱 갈라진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 만나고, 려 노력해 왔어요. 누교도 음. <laughs> 만들고 그리고 누구든, 아, 누 <laughs> 하나님을 음. 신을 찾으려고 공부해 봤어요. 네. 네, 이렇게 음. 해, 네, 라리나그이 네, 라스이 그리고 뭐 다른 사람 이렇게 도와주고, 뭐 배고프면 맛주고, 이렇게 사람을 도우고 살면 나 죽어서 천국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요 네, 음. 게다 벌어 만찬을 주 지만 하나님 못 만났어. 나왜 음. 복의 왜냐면 인간의 문제가 뭔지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목소리> 문제 여러분 많은 문제 있죠. 면은 <목소리> 여러분 그 문제 해결하려고 노력하잖아요.

사탄의 자녀. is a 야 a m e The Saturday that JB pray high, come your book back. I go. c 니나 하나님떠 나서 살면 어 불행할 수밖에 없 어. 불행 <laughs> 그러면 이 물고기 어떻게 살려요 እ <laughs> 에다가다 <다시> 집어넣으면 돼요. <laughs> 트 우리 인간 하나님 도래 줘서 불행해요. 어떻게 하면 되죠? 물

그리스도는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분이에요. 이 그리스도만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어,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어요. 이다 트릭치 내데. 저다 아미네 내데 ធ្វើការព្រះគ에리스 일을 하셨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 주셨어요. 그리고 예, 그래서 제사장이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선지자가 되셔서, 선지자가 되셔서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인간은 하나님도록 할수 있습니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지금 영으로 계세요, 우리. 여러분이 이 말씀 듣는 걸 지켜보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사실이 믿어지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자리에 계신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에 모시는데요 요한 복음 1장 <laughs> 12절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영접하는 사람 On a n o t h e 그 이름이 e r throne. God, good eat a very little. Then I c h 이 예수 d 리스 in your throne. Good eat a l i t t <목소리도> 음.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같이 예수님을 우리 마음 속에 모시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목소리도> 통역이 필요해요. 제 기도를 따라 하는데 제가 하면 통역하고 따라 하는데요. <목소리도> 1, 2, 3이에요 알겠죠? 예를 <목소리도> 어, 눈에 안보이는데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가는거 음, 제가 먼저 기도하고 미리 통역하고 여러분이 따라하세요 어, 한국분들은 어, 한국말 따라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또 하나님을 모르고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지금 이시간제 마음의 문을 니에 문을 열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셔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내 마음속에서, 오셔 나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어, 캄보디아 친구들이 예수님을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했습니다. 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 있는 모든 어, 친구들에게 어, 예수님 찾아가 주시고 어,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며 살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